은평구 공인중개사 사망사건, 피해자는 비제이의 어머니 가해자, 여성 비제이 스토킹 강퇴당하자 범행 저질러 아프리카티비 여성 비제이의 공인중개사 어머니가 살해당한 사건 전말이 알려졌다. 이런 가운데 해당 비제이의 아프리카티비에 달린 베스트 댓글, 베댓, 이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지난 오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은평구 역촌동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오십 대 여성 공인중개사를 살해하고 극단적 선택을 한 삼십 대 남성은 사망자의 딸이 운영하던 아프리카티비 방송에서 강제퇴장, 강퇴를 당한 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됐다. 삼십 대 남성은 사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해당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오십 대 여성을 흉기로 살해한 뒤 약 이백 미터 떨어진 빌라 옥상으로 갔고 그곳에서 뛰어내려 숨졌다. 범행 전날인 삼 일 삼십 대 남성은 여성 비제이의 어머니 휴대전화로 연락해 딸을 만나게 해달라고 요구했고 어머니가 이를 거절하자 무참히 살해한 것으로 알려졌다. 피의자와 피해자의 가족 중 한 명 사이에 발생한 온라인상 시비에서 비롯된 것이다. 현재까지 피의자의 계획적인 범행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했다. 경찰은 피해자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부검할 계획이다. 피의자 삼십 대 남성 가 사망함에 따라 이번 사건은 사실관계 규명 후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될 것으로 전망된다. 에스비에스는 A씨 삼십 대 남성는 피해자의 딸인 B씨, 비제이, 가 운영하는 인터넷 방송 채널에서 활동하던 인물이었다. B씨는 주로 게임 방송을 진행했는데 이 영상을 시청하며 지속적으로 욕설과 비방을 일삼은 것으로 전해졌다. 그 정도가 워낙 심해 강제 퇴장까지 당했는데 그 즈음부터 B씨에 대한 스토킹이 시작됐다고 B씨의 상황을 아는 지인들이 취재진에 전해왔다라고 전했다. 이어 B씨, 피해자 딸의 휴대전화 번호 등 개인 신상을 알아낸 A씨, 삼십 대 남성는 지속적으로 연락을 시도했다. 여성 비제이를 상대로 한 A씨의 스토킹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B씨뿐만 아니라 여성 비제이들을 상대로 욕설과 비방을 이어온 A씨는 강제 퇴장을 당할 때마다 새로운 닉네임을 만들어 지속적으로 여러 여성 비제이들을 괴롭혀온 것으로 드러났다라고 덧붙였다. 이런 가운데 피해자의 딸인 여성 비제이의 아프리카티비에 달린 배댓들이 빈축을 샀다. 해당 댓글을 작성한 네티즌은 강퇴는 진짜 열받은 것, 본인이 비제이라고 일방적으로 욕하고 강퇴하면 이라고 주장했다. 다른 네티즌도 휴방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지 공지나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장례는 치르더라도 그건 시청자들과의 예의니까라고 목소리를 높였다.